안녕! 우리 열매들 일주일 동안 아프지 않고 잘 지내고 있었나요? 우리 열매들 벌써 십이월이 되었어요. 우리 십이월에는 무슨 날이 있는지 알아요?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살짝 알려줬는데 기억하고 있나요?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 이 땅에 태어나신 날이에요. 바로 예수님의 생일이 있는 날이에요. 자, 그러면 예수님의 생일을 간절히 기다리는 절기를 뭐라고 했죠? 바로 강림절이에요. 오, 전도사님 너무 어려워요. 괜찮아요. 어려운 단어라서 자꾸 듣다 보면 잘 기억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강림절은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거를 간절히 기다리면서 예배드리는 걸 말해요. 자, 그래서 오늘은 강림절 두 번째 주일로 예배를 드릴 거예요. 그리고 강림절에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을 담아서 촛불을 켜요. 지난주에는 여기 보이는 가장 진한 보라색인 이 초의 첫 번째 초에 불을 켜서 예수님 저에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기뻐요 하는 소망의 초, 기쁨의 초를 켰고요. 자, 오늘은 두 번째 여기 연한 보라색깔 초에다가 불을 켤 거예요. 이 초의 의미는요, 예수님 제가 잘못한 죄가 있어요. 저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제 마음이 불안하지 않고 평안하게 도와주세요 하는 마음을 담아서 초를 켤 거예요. 자, 그럼 초에 불을 켜볼게요. 자, 그럼 우리 이제 이 뜻을 잘 기억하면서 예배를 드릴 준비 됐죠? 자, 그럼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저를 오늘도 만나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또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열매들을 지켜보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찬양하러 가볼 건데요. 다 알죠? 이제는 자리에서 어떻게 일어나서 하나님께 신나고 기쁘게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서 찬양하러 가볼게요. 출발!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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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 예쁜 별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살랑살랑 산들바람 누가 누가 만드셨나?
엉금엉금 거북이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끼끼끼 원숭이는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솜씨 참 놀랍고 신기하구나. 감사해요 날 위해 만드신 모든 것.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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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누가 반짝반짝 예쁜 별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살랑살랑 산들바람 누가 누가 만드셨나? 엉금엉금 거북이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웃기끼끼 원숭이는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솜씨 참 놀랍고 신기하구나. 감사해요 날 위해 만드신 모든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예수님 닮았어요. 내 눈, 코, 입, 손과 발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머리, 배, 엉덩이도 통통통통 뛰어봐요. 살금살금 걸어봐요. 하하하하 웃어봐요. 예수님 닮은 걸작품. 예수님 닮았어요. 내 눈, 코, 입, 손과 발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머리, 배, 엉덩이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눈, 코, 입, 손과 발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머리, 배, 엉덩이도.
통통통통 뛰어봐요. 살금살금 걸어봐요. 하하하하 웃어봐요. 예수님 닮은 걸작품. 예수님 닮았어요. 내 눈, 코, 입, 손과 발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머리, 배, 엉덩이도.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오늘도 나는 주를 온 마음으로 찬양하고 오늘도 나는 주를 전심으로 예배해. 주님 품 안에 따스함 느끼네. 아름다운 사랑 찬양해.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오늘도 나는 주를 온 마음으로 찬양하고 오늘도 나는 주를 전심으로 예배해. 주님 품 안에 따스한 느낌에 아름다운 사랑 찬양해. 오늘도 나는 주를 온 마음으로 찬양하고 오늘도 나는 주를 전심으로 예배해. 주님 품 안에 따스한 느낌에 아름다운 사랑 찬양해.
이제 우리가 무엇을 믿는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함께 예배드리는 유치동산 열매들을 위해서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무릎 꿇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씨가 많이 춥지만 우리를 지켜주시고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우리가 일주일 동안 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죄가 있다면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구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을 날마다 기억하며 기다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 열매들과 선생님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다음 주에는 더 많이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십이월로 바뀌었어요. 우리 바뀐 말씀을 전도사님이랑 같이 읽어보고 또 노래로 따라해 볼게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들었어, 들었어?
뭐?
진짜? 높으신 분이 오신대.
나보다 더 높아?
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전도사님 따라서 읽어볼게요. 시작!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누가복음 이 장 칠 절 말씀. 아멘. 시작! 말구유에서 태어나신 예수님. 우리 열매들, 혹시 티비에서 우리나라에 귀한 손님이 오시면 어떻게 그 손님을 맞이하는지 알고 있나요? 자, 여기에 있는 그림을 하나씩 보고 설명해 줄게요. 자, 다른 나라의 대통령 같은 귀한 손님이 비행기를 타고 오면 우리나라 군대가 멋있게 서서 그 손님을 맞이해요. 그리고 제일 맛있는 요리로 식사를 대접하고 또 좋은 호텔에서 잘 쉬고 잘 수 있게 해줘요. 우리 열매들, 우리 예수님은 대통령보다 왕보다 더 귀하고 높으신 분이에요. 다른 나라의 대통령도 이렇게 귀하게 모시는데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실 때는 어땠을까요? 우리 같이 한번 알아봐요.
우리가 지난주 말씀 시간에 들었던 것처럼 마리아의 뱃속에는 예수님이 있었고 예수님이 태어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명령을 내려서 다 자기 고향에 가서 자기가 어디에 살고 있는지 알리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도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그렇게 길을 가던 중에 마리아의 배가 점점 아파오면서 아이가 곧 나올 것 같았어요. 그래서 요셉은 마리아가 따뜻하게 쉴 수 있는 숙소마다 문을 두드리면서 주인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혹시 빈 방이 있나요? 지금 제 아내가 아이를 낳아 해서 방이 필요해요. 도와주세요. 하지만 숙소마다 빈 방이 없었어요. 그때 한 주인이 이렇게 말했어요. 저기 빈 방은 없지만 마구간에서라도 괜찮다면 쉬었다 가세요. 그렇게 요셉과 마리아는 말이 살고 있는 마구간에서 쉬게 되었어요. 그리고 드디어 아기 예수님이 태어났어요. 우리 열매들, 예수님은 대통령 왕보다 더 높으신 분, 제일 귀한 왕이세요. 그런데 예수님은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어요. 우리 열매들, 말구유는 어떤 곳인지 알고 있나요? 말구유는 말들이 사는 집이에요. 여기는 깨끗하지 않고 더럽고 냄새가 나는 곳이에요. 이런 곳에서 우리 예수님이 태어나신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바로 우리를 죄에서 구해주시기 위해서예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은 좋은 호텔이나 좋은 집에서 태어나지도 않으셨고 맛있는 음식도 축하 인사를 받은 것도 아니었어요. 우리 열매들, 이번 주도 일주일 일곱 밤을 살아갈 거예요. 일곱 밤을 지내는 동안 하루에 한 번씩 예수님께 이렇게 감사하며 살아가는 건 어떨까요? 예수님, 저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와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해요 하고 말이에요. 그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또 감사한 마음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열매들이 되기를 바래요. 자, 오늘도 우리 열매들의 말씀을 잘 들었는지 어떻게 확인해보고 기억해보는 무슨 시간? 오엑스 퀴즈 시간이에요. 전도사님이 들려주는 문제를 잘 듣고 손으로 O인지 X인지 정답을 표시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오엑스 퀴즈 시작합니다. 일 번 문제. 예수님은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어요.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예수님은 말이 사는 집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어요. 자, 이 번 문제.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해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어요. 지금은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헌금은 가지고 있다가 교회 올 때 내는 거 다 알죠? 우리 지금은 찬양만 따라 부르면서 우리의 마음을 고백할게요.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 예쁜 마음 준비해요. 예수님 손잡고 가는 길 사랑 가득 준비해요. 이 설레는 마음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예배하며 주님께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이 설레는 마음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노래하며 주님께 춤을 추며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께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 예쁜 마음 준비해요. 예수님 손잡고 가는 길 사랑 가득 준비해요. 이 설레는 마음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예배하며 주님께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이 설레는 마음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노래하며 주님께 춤을 추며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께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자, 전도사님이 유치동산 소식을 전해줄게요. 오늘 예배를 드린 열매들은 엄마 아빠한테 꼭 말씀드려서 엄마 아빠 저 예배 드렸다고 이름 써주세요 하고 얘기해서 부탁해주세요. 그래야지 선생님이 어, 누가 누가 예배를 잘 드렸는지 또 전도사님도 알고 같이 기도해 줄 수 있어요. 꼭 그렇게 해줄 거죠? 전도사님 기다리고 있을게요.
이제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칠 거예요. 자, 두 손 모으고 무릎 꿇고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한 줄씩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열매들 오늘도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예배 잘 드렸죠? 우리 그러면은 다음에 만날 때까지 모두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요. 안녕!